안녕하세요, 찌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제가 무엇을 설명을 드리고자 했냐면요. 제목에 쓰여진 것처럼 제가 지금 sm5 12년식 l43 라구나라고도 불리는 차량을 타고 있는데요. 어제 갑작스럽게 히터에 바람이 안 나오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에어컨으로 돌려도 바람이 나오질 않는 그런 증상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인터넷으로 검색을 많이 해봤죠. 어떻게 하면은 제가 이제 차량을 고치는 것도 좋아하고 정비를 하는 그런 것을 조금 좋아하는데요. 이번에 것은 간단한 문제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였죠. 먼저 이 검색을 하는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첫 번째, 일단 그 퓨즈 상태를 확인을 하라는 겁니다. 퓨즈란 이 자동차 앞 운전석 왼쪽 아래 부분 보면 퓨즈 박스가 대부분의 차량이 그쪽에 있죠. 아니면은 본네트 앞쪽에 또 퓨즈 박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그 퓨즈 박스의 퓨즈가 만약에 고장이 난다, 열이 발생해서 타거나 녹거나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퓨즈가 끊어진다, 단락이 된다 그러면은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는 퓨즈 상태를 이제 확인을 해봤죠. 근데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끊어진 것도 없고 뭐 열이 잘못 전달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취할 행동은, 제 영상을 전에 보셨던 분이라면 sm5 에어컨 필터 교체하기라는 그 동영상 보시면 참고가 될 텐데요. 조수석 쪽에 수납함 있잖아요. 그쪽을 꺼내서, 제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그쪽을 분리해내서 그 안에서 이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한 동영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보면 플로우모터 히터 저항 센서라는 그 부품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근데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문제일 가능성이 큰 건데요. 제 현상은 바람이 전혀 안 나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본 결과 나오지 않는다면 그 플로우모터, 좀 가격이 있습니다. 그거는 플로우 모터를 교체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저항 센서, 히터 저항이라는 그 센서를 교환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르노 삼성 부품 센터에 전화해보니 플로우 모터는 69,000원, 거의 70,000원 정도 하는 금액이었고요. 또 그 히터 저항 센서 그 부분은 53,000원 정도 됐었습니다. 부품 가격만요. 근데 이제 그게 정비소에 가면 거의 한 10만원, 또한 그 두 개 다 교체를 하면 15만원 이상이 되는 또 비용이 들겠죠.
두 번째로 볼 게 바로 그 좀 더 저렴한 히터 저항. 히터 저항이라고 검색을 하면 많은 자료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조금 이따 화면으로도 사진으로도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그 부품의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품을 구매를 했죠. 이제 구매를 하고 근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 플로우 모터는 고장나기가 더 어려운 그런 부품이다. 예, 가능성이 더 떨어지는. 그래서 이제 히터 저항 그 부품을 교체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퓨즈를 보니 아무 이상이 없고 어떻게 보면 그냥 한번 갈아본 거죠. <laughs> 이게 고장 날 수도 있지만 그런 걸 감수하고 히터 저항 그 부품을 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전에 동영상 찍은 것들 중에 이 삼성 sm5 에어컨 필터 교체하기 그 방법 있잖아요. 그 에어컨 필터를 넣는 부분을 하기 전에, 작업하기 전에까지만 작업을 하시고 진행을 하면 되는 아주 손쉬운 그런 정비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보시면 이 그 표시해 놓은 부분이, 이 표시가 돼 있는 부분이 바로 그 센서가 들어있는 부분인데요. 단 두 개, 유광렌즈를 단 두 개만 풀고 그리고 금방 빠지게 되어 있더라고요. 교체를 하니까 아주 바람이 잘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심을 하는 게 뭐냐 하면은, 보통 궁금해하는 분들이 갑자기 히터가 안 나왔을 때 1단, 2단, 3단, 4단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1단, 2단, 3단, 4단이 모두가 다 안 나오는, 또는 그냥 1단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가장 고단만 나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삼성 모든 자동차는 아마도 동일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오토 에어컨이면 그 히터 저항 센서가 나갔을 때 모두 다 어떤 단이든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제가 그 인터넷 검색을 해본 결과. 그리고 만약에 수동이라면 그 네 가지 중에 어느 단은 또 히터가 나오는, 히터나 에어컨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 점이 본인이 오토인지 아니면은 수동인지 그 에어컨 시스템이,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제가 그 부품을 갈고 아주 따뜻한 바람이 잘 나왔다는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이제 뭐 자동차를 한 번씩 이렇게 고치는 동영상이나 아니면 또 다른 재미 컨텐츠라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 그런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아이패드 3세대를 구매했기 때문에 이 3세대에 대해서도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궁금한 점이 생기면, 그리고 뭔가 방송을 할 그런 부분들이 생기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